예비후보 집사람 됩니다. 뭐 성이 배시고 이름이 어머님 오늘 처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저희가 뭐 경선도 없이 이렇게 뭐 단수 추천으로 되다 보니까 무소속으로 나오게 됐습니다. 예, 뭐 여러분들 도와주시는 진짜 그 한 표 한 표 안 해주시면 정말 저희가 힘듭니다. 그래서 도와주 간절히 부탁드리고 그 이 사람이 삼십 년 몇 년간 공직생활하면서 진주에 예산도 많이 가져오고 많이 도와줬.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이 시, 시켜만 주시면은 열심히 일을 할 사람이고 예산도 많이 갖고 올 사람입니다. 그리고 진주갑에 비해서 진주을이 많이 낙후되어 있습니다. 예, 진주을을 제대로 좀 일을 할 수 있게끔 일꾼으로 뽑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고향이 미천면 진대골입니다.
아, 고향은 미천면 진대골입니다.
아,
<laughs> 네, 진대골입니다.
그래. 저는 참 안타까운 부분이 이 부분에 하나 있습니다.
예, 예, 예. 예, 도와주시면 알겠습니다.
정치를 한답시고 물론 바쁘시겠지만 평소에는 한 번도 얼굴도 모르는데 어, 꼭 선거철만 되면 오시죠.
예, 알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안 됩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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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책으로 해야 예, 내가 일을 얼마큼 잘하겠.
그런 부분이 저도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자, 지금부터 기타 연주 시작합니다.